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여러분. 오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스팀 무료게임 추천입니다. 제 채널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영상 주제 중 하나죠. 이번 편까지 합치면 벌써 다섯 번째인데요. 그동안 계속 영상별로 게임이 겹치지 않게 만들다 보니 추천드린 게임이 오십 개가 넘은 듯 싶네요. 오늘 영상에서 마음에 드는 게임이 없으시다면 다른 영상들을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무료게임 열다섯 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게임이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소다던전 일, 이 편입니다. 턴제 방식의 어드벤처 장르 게임으로 모바일과 스팀에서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플레이어는 선술집을 운영하면서 용병을 고용하고 던전을 탐험해 아이템을 얻으면서 최종적으로 던전의 보스를 처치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선술집을 꾸며 평판을 높이고 높아진 평판에 따라 새로운 기능 해방이나 더 좋은 용병을 모집할 수 있는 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네요. 고전적인 느낌의 게임 비주얼, 선술집을 운영한다는 독특한 컨셉이 장점으로 아쉬운 점은 한글화가 없다는 점이지만 게임은 생각보다 언어의 압박이 강하지는 않습니다. 턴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 피씨와 모바일 버전의 데이터 공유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소다던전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블랙서바이벌 영원회귀입니다. 예전에 광고로 리뷰를 진행한 적이 있는 게임인데요. 당시에는 베타 테스트였는데 드디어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아, 참고로 이번에는 광고가 아닙니다. 에이오에스 장르와 배틀로얄이라는 요소를 섞은 독특한 매력을 가진 게임으로 롤과 배틀그라운드가 잘 합쳐진 게임이라 생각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다양하고 개성 있는 캐릭터, 장비에 따라 달라지는 플레이 스타일, 긴장감 있는 서바이벌식 전투 등 매력이 참 많이 있는데요. 국내 개발 게임답게 더빙 및 음성까지 한글로 만날 수 있으며 오랜만에 손맛을 느끼게 해준 작품이었습니다. 에이오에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 배틀로얄 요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랙서바이벌 영원회귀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알비온 온라인입니다. 엠엠오알피지 장르의 스팀 온라인 게임으로 울티마 온라인의 정신적 계승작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제작된 리그 오브 레전드와 이브 온라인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우리에게 익숙한 롤과 비슷한 조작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독특하게 서버가 하나라 전세계 유저들을 만날 수 있으며 피씨와 모바일 크로스 플랫폼도 지원하고 있네요. 알피지 게임이지만 직업이나 스탯 등이 존재하지 않고 장비에 따라 스킬과 스펙이 달라지는 독특한 육성, 죽으면 아이템을 잃는 하드한 시스템 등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그래픽 퀄리티가 낮기 때문에 사양도 낮은 편이니 저사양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 엠엠오알피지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비온 온라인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주워 탱크 배틀입니다. 멀티플레이 기반 삼 대 삼 밀리터리 배틀 게임으로 귀여운 동물 캐릭터들이 탑승한 탱크를 조종해 싸우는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요. 동물 크루원을 모아 업그레이드하며 새로운 배틀 스킬을 얻는다거나 커스터마이징, 강화 등의 육성 요소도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팀원들과 협력해 플레이하는 전투 방식이나 단순한 조작성, 준수한 그래픽 등이 장점이며 다만 컨텐츠가 적고 전투가 좀 느린 템포라는 것이 아쉬운 점이네요. 어차피 무료이니 간단하게 즐길 캐주얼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 탱크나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워 탱크 배틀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베어파티 어드벤처입니다. 이상한 곰과 싸우는 에프피에스 방식의 싱글플레이 기반 게임으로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대마법사를 찾는다는 모험을 그리고 있습니다. 각각 테마가 다른 다섯 개의 지역 에프피에스 기반의 전투 방식이지만 독특한 무기나 설정, 피 대신 꽃이 피는 등의 효과로 인해 색다른 느낌을 주는 것이 특징인데요. 중간중간 퍼즐 같은 요소나 한글화까지 되어 있고 플레이 타임이 짧기 때문에 주말에 엔딩을 한 번에 보기 좋은 게임입니다. 잠깐 즐겨볼 캐주얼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 에프피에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베어파티 어드벤처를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스팀 태그에는 멀티플레이가 적혀있는데 게임 내에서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자세한 정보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다른 분들에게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섯 번째는 두근두근 문예부입니다. 주인공은 소꿉친구 권유에 이끌려 문예부에 들어가게 되는데 문예부에서 친구들과 함께 시를 쓰고 학교 축제를 준비하며 일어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비주얼 노벨 게임답게 텍스트를 보며 진행되는 방식으로 준수한 일러스트와 무료라는 점으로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에도 몇 번 추천할까 고민하다 패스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스팀에도 적혀있고 게임 시작 시 어린이, 우울증, 불안 증세가 있는 사람은 플레이를 하지 말라는 경고가 나올 정도로 정신적으로 충격을 줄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일명 치유물로 불리는데 마음을 치유해준다는 뜻이 아니라 치명적 유해물이라고 하네요. 추천했다가 욕먹고 구독 취소되는 건 마음 아프니 미리 알려드립니다. 잔인한 묘사, 너도 똑같이 해보고 당해라 라는 마음으로 많은 게이머들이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주기도 한 게임이니 여러분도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신적으로 건강한 분, 고어, 호러적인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근두근 문예부를 추천은 아니고 일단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아이언사이트입니다. 국내 피망에서 서비스했던 근미래를 배경으로 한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현재는 개발사에서 직접 스팀을 통해 서비스를 시작한 작품인데요. 콜 오브 듀티 시리즈와 배틀 시리즈 등 현대적인 에프피에스의 느낌으로 드론 시스템, 제한적인 스프린트 등 고전 에프피에스로 익숙한 서든어택이나 스페셜 포스와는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보다는 해외 쪽에서 더 관심을 받고 있으며 최적화가 잘 되었다는 점이나 드론으로 인한 변수적인 요소, 적극적인 피드백 수용 등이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네요. 하지만 에프피에스 장르는 워낙 대작이 많아서 유저 수는 점점 줄고 있는 듯 싶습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을 찾고 계신 분들이나 예전 피방에서 아이언사이트를 재미있게 하셨던 분들이라면 스팀에서 아이언사이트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최근 무료 에프피에스 게임 추천 영상을 올린 게 있으니 다른 게임을 찾으신다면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여덟 번째는 샵타이탄입니다. 모험가들이 있는 도시에서 상점의 주인이 되어 제작부터 흥정, 판매까지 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카펫이나 진열대 등 다양한 상점에 필요한 요소들을 만들어 꾸미거나 의상이나 장신구를 통한 캐릭터 꾸미기 등도 즐길 수 있고, 상점에서는 모험의 필수품인 검부터 시작해 방패, 총 등 다양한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제작만 하는 것이 아닌 열여덟 개의 직업을 가진 영웅들을 고용하고 꾸미고 나만의 파티를 만들어 사냥이 가능하며 사냥을 통해 얻은 재료로 다시 아이템을 만드는 사이클로 진행되는 작품이네요. 길드에 참여해 다른 플레이어들과 멀티도 가능한 점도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크게 유명한 작품은 아니지만 한글화도 되어 있고 모바일 및 피씨 모두 출시한 작품이니 상점을 경영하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 판타지 세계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샵타이탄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는 풀필먼트입니다. 물류센터에서 제품을 피킹, 포장하고 배송까지 하는 과정을 뜻하는 말로 게임도 이에 맞게 실제 물류 직원으로서 정해진 위치에 상자를 가져다 놓고 빠른 시간 내에 물건을 배송하면 되는 아주 단순한 진행 방식을 가진 게임입니다. 이렇게 번 돈으로 식료품을 구입하고 월세를 내고 살아가는 플레이어를 그리고 있는데요. 지나치도록 열악한 노동 환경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표현법이나 여러가지 효과음이나 부가적인 요소들을 통해 일종의 사회 비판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게임입니다. 최근 국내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자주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한번 꼭 영상에서 소개하려 했던 작품입니다. 게임 자체는 사실 재미있는 타입은 아니지만 여러가지를 느끼게 해주는 작품이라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플레이 타임이 길지 않고 오늘의 주제처럼 무료이며 한글화도 지원하니 풀필먼트를 한 번쯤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열 번째는 그래비타스입니다. 유명한 포털 시리즈와 비슷한 느낌을 주는 중력을 활용하는 퍼즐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으로 그래비타스 특유의 유머나 영어 더빙, 재미있는 퍼즐 등의 장점으로 스팀에서 압도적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머리를 쓰게 만들지만 그렇다고 너무 어렵지 않은 적당한 난이도의 퍼즐과 한글을 지원하지는 않지만 영어로도 쉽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플레이 타임도 한 시간 정도로 짧기 때문에 심심할 때 한번 즐겨보기 좋은 게임이라 생각되네요. 포털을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던 분, 퍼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비타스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열한 번째는 슈티 스카이즈입니다. 잠시 붐이었던 길 건너 친구들과 같은 개발사에서 제작한 게임으로 사각형으로 만들어진 귀여운 파일럿 캐릭터들을 활용해 진행하는 슈팅 아케이드 장르의 작품인데요. 적을 격파하고 미사일을 피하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단순한 방식입니다. 이백여 명 이상의 다양한 파일럿 캐릭터들, 단순하지만 중독성 강한 진행, 귀여운 픽셀 그래픽 등의 매력으로 스팀에서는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네요. 슈티 스카이즈는 모바일로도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캐주얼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 슈팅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 길 건너 친구들을 재미있게 하셨던 분들이라면 슈티 스카이즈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열두 번째는 스푸키의 점프 스퀘어 맨션입니다.
천 개의 방으로 이루어진 이상한 맨션에서 탈출하는 게임으로 방을 이동하며 만나는 실험체들과 추격전이나 퍼즐적인 요소를 즐길 수 있는 작품인데요. 장르가 공포이긴 하지만 귀여운 그래픽이기 때문에 저처럼 공포게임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뛰어난 음향효과, 중간중간 여러 패러디나 오마주 등이 장점이고 단점은 역시나 한글화가 없다는 점이 아닐까 싶네요. 진행이 상당히 빨라서 시간이 잘 가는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간단하게 즐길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독특한 세계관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스푸키의 점프 스케어 맨션을 추천드립니다. 열세 번째는 사이버헌터입니다. 배틀로얄 형태의 슈팅 액션 게임으로 필드를 돌아다니며 여러 무기를 획득하고 살아남는 방식인데요. 현대적인 무기 이외에도 에스에프 스타일의 독특하고 다양한 무기, 광학 위장이나 장벽으로 방어하는 등의 여러가지 기술, 등반, 파쿠르 등 일반적인 배틀로얄 슈팅 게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요소들까지 있어 나름의 매니아층을 구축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세세한 커스터마이징 지원이나 모바일에서도 즐길 수 있는 것이 장점으로 포트나이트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비슷한 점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배틀로얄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에스에프 느낌의 슈팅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이버헌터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열네 번째는 러시안 피싱 포입니다. 제목처럼 러시아를 배경으로 한 낚시 시뮬레이터 게임으로 그래픽도 준수하고 한글화가 잘 되어 있다는 점, 깔끔한 인터페이스와 적당한 난이도로 스팀에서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낚시 전문 용어들이 많이 나오고 게임에서 알려주는 게 많이 없는 불친절한 시스템이 아쉽지만 레벨이 상승하면서 해금되는 여러 낚시 장소, 다양한 종류의 낚싯대, 릴, 바늘, 팔십여 종 이상의 어종 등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할 만한 요소가 꽤 많은 게임입니다. 일반적으로 익숙한 캐주얼한 낚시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지루할 수 있지만 장르 자체가 워낙 취향을 많이 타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 느긋하게 즐길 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러시안 피싱 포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열다섯 번째는 파티 애니멀즈입니다. 사실 이 게임은 현재는 아쉽게도 설치가 불가능한데요. 데모가 풀렸을 당시 상당히 재미있게 플레이를 해서 꼭 추천을 한번 해야지 기억하고 있다. 이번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 지금은 체험기간이 끝나 설치가 안 되더라고요. 캐주얼한 액션 난투 게임으로 아기자기한 동물의 모습을 한 캐릭터들과 정교한 물리 엔진으로 인해 굉장히 다채로운 상황이 발생해 웃음이 끊이지 않는 작품이었습니다. 체험판 동시 접속자 수가 십삼만 명이 넘는 등 나오자마자 큰 화제를 모은 게임인데요. 때문에 여러 컨텐츠 보강과 한글화까지 해줘서 출시해주면 국내에서도 상당히 성공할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여러분도 스팀에서 찜하기 해두시고 기억해두시다 나중에 출시하면 한번 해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고민하다 마지막 순서로 넣어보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모바일 버전 출시도 추진하고 있다고 하니 모바일 버전도 기대해봐도 좋을 듯 싶습니다. 귀여운 게임, 웃고 떠들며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파티 애니멀즈도 기억해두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팀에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게임 추천이었습니다. 벌써 이 주제로 다섯 번째 영상이 끝이 났네요. 번외로 제작한 스팀 무료 협동 게임까지 있으니 저의 채널에서 다양한 게임 영상들을 참고해보시고 즐길만한 게임 하나쯤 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게임을 찾을 때, 게임과 관련된 소식을 듣고 싶을 때 자주 놀러와 주시길 바라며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